슬라임 블록 밟고 나와야지.
안녕하세요, 병신.
됐다! 자, 오늘 할 마인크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바이옴 런 2라는 파쿠르 맵인데 8개의 biome들이 있는데, 만약에 이 biome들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들어간 다음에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다 보면 마지막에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해당 biome은 클리어 상태가 됩니다. 자, 제일 먼저 점프한 사람. 우리가 점프 먼저 했다. 오리야, 원하는 대로 가. 아, 야, 오리야, 다 읽어보자. 얘 뭐야?
야!
아, 개.
어! 야, 이거 하드라는데?
이거 하드랑 롱이잖아. 아.
어디로 가야 돼?
어, 뭐야 이거?
왜 때리는 기능은
진짜 이거 그게?
야, 이거 뭐야 이거? 아!
깰 수 있어, 두 칸으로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볼 수 있어.
아, 여기 내려가는 곳이 있네.
있어.
여기 내려가는 곳이 있네 여기. 맞고 점프하고 점프. 와, 왔다. <laughs> 멍청한 놈들.
아, 두 명 나와.
오케이, 바로 깬다. 아, 그디.
<laughs> 여기 이제 시작했어.
빠밤.
알았어, 알았어.
조용히 하래.
알았어, 알았어.
버스! 아, 나 믿어?
고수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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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!
뭐야, 나 좀.
이저.
아, 우와,
근데 여기서 어디로 가는지 몰라.
<laughs> 빨리 찾아봐. 아! 야, 타라, 너 오지 마. 너 이따가. 이따가. <laughs> 왜 못 가네, 여기. 막혀있네. 응!
오!
어디 가냐?
오! 오! 뭐야?
나. 어, 포가 오고 있어. 아, 알아서 해.
야.
아, 빨리 와.
아니, 야, 너무 힘들잖아. 어떻게 가?
봐봐. 딱 클리어 버튼이 보여. 나 이거 샷건 치면 안 돼. 나 저번에 샷건 치다 모니터 뒤로 넘어갔거든. 샷건 치면 안 된다. <laughs> 샷건 치면 안 된다.
야, 모니터가 뒤로 넘어가냐.
야, 나 여기서 죽으면 뭐 되는 거야? <laughs> 아!
그럼 다시 깨야지 뭐.
시켜줘.
깰 수 있다, 깰 수 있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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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어, 그 바로.
불량, 불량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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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, 짜, 와!
가야지, 이제. 잘 있어. <laughs> 좀 싸우고 있어. 야, 왔다. 버튼 있는 곳으로 왔다.
두번, 두번, 두번 기다려.
아, 이발.
<laughs>
두번 기다려.
마이크 존나 크게 미친.
근데 분량 돈 던지면 당할 수 없어. 두번, 좀만 기다려.
눌러.
두번, 진짜 두번.
여우분량 8분.
1분만 기다려. 1분만.
빨리 와, 이 새끼야, 빨리.
빨리 가고 있어, 빨리 가고 있어. 점프!
땅바닥에 곤두박질 쳐라.
아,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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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어, 뭐야. 거기서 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 맞...
뭐 똥 쌉니까?
<laughs> 누가 똥을 저렇게 싸, 씨.
안녕하세요, 재민TV입니다. 오늘은 돌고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제가 돌고래 잘 몰라서 모르겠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하세요, 병신.
됐다!
야, 뭐야?
우리 어차피 포기했으니까.
어.
앞으로 갈까?
그거 좀 우리 편집을 좀 할까?
어. 간다! 피카츄라 이추 바이리꺼 포케 포터블 야도란 피존 가짜 싸우러 생긴 모습을!
뛰어서
괜찮은데.
에이.
아, 괜찮은데.
좀 할만해.
<clears throat> 야, 느낌 나는데, 이거.
형 주위 불러서 바꾸자.
떨어지면서 다시 있어! 어?
그럴까?
응, 바꾸자.
그냥 여기서 하면 되잖아. 너 뭐하냐?
어, 깜짝 뭐야.
안 찍혔는데?
너 어떻게 했냐?
어, 깼네? 어, 이거 깼네?
뭐야?
이 벽 있잖아.
우리가 성공했어! 우리가 성공했다고!
시간 말해.
약간 찝찝하게 했긴 했지만 어쨌든. <laughs>